안녕하세요, 패첨입니다. 오늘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 현대자동차 정의선 회장, 엔비디아 젠슨 황 회장이 삼성동 깐부치킨에서 치킨 회동을 해서 굉장히 화제인데요. 저는 인상 깊었던 게 전세계 그룹의 회장들이 동네 치킨집에서 편하게 사복을 입고 다같이 러브샷도 하면서 취재진에게 치즈스틱도 나눠주면서 편안하게 저녁을 즐기는 모습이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거기서 저는 패션 유튜버답게 회장들이 입고 있는 그 사복에 대해서 관심이 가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이런 거 궁금했던 적 있으셨을 거예요. 회장들은 대체 얼마짜리 옷을 입을까? 그래서 오늘은 제가 밤을 꼴딱 새면서 서칭하면서 알아낸 회장들의 옷은 어떤 건지, 또 가격은 얼마인지, 그리고 이 세 회장님들의 잡다한 이야기까지 재미있게 좀 풀어볼까 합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먼저 이재용 회장님 이야기부터 좀 해볼게요. 이재용 회장님은 우리나라에서 패션 쪽으로 은근히 영향력이 큰데요. 이재용 제품으로 거의 대중에게 처음으로 알려졌던 제품이 바로 립밤입니다. 2016년 12월에 이재용 회장이 국회에서 열린 최순실 청문회 때 립밤을 꺼내 발랐는데 다음날 포털 사이트는 이재용 립밤으로 도배됐었죠. 그때 사용한 립밤은 미국 화장품 제조업체 소프트립스사 립밤으로 1.99달러, 약 2,800원짜리에 불과했지만 국내에는 수입이 되지 않았던 생소한 제품이라 더 큰 관심을 불러 모았습니다. 그리고 대중들에게 가장 크게 각인됐던 제품은 바로 아크테릭스사의 파이어비 패딩인데요. 2019년에 이 기사 사진이 찍힌 다음날 이 아크테릭스 패딩은 바로 완판이 되었습니다. 그 당시 국내에서 크게 인지도가 없었던 아크테릭스가 우리나라에서 본격적으로 대중들에게 알려졌던 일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이거 말고도 빈폴 골프의 다운 베스트랑 스케쳐스의 신발도 완판시켰을 정도로 거의 연예인에 버금가는 영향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무튼 본론으로 들어가면 이재용 회장은 치킨 회동 때 짙은 그레이색 스웨이드 자켓을 입으셨는데요. 이 제품은 딱히 특징이 크게 있는 제품이 아니라 어떻게 찾아야 될지 굉장히 막막했습니다. 그러다가 평소 이재용 회장이 빈폴 골프랑 란스미어 제품을 자주 입는다는 사실을 알게 되어서 인터넷에서 엄청나게 뒤졌거든요. 그래서 결국 란스미어 브랜드에서 이 자켓을 찾아냈습니다. 제품명은 인조 스웨이드 블루종 애쉬 제품이고 정가는 89만원인데 현재 삼성물산 ssg.com에서 78만 3,200원에 판매 중이네요. 카라 부분의 배색 디테일, 주머니 모양, 손목과 밑단의 시보리를 보면 동일 제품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걸 찾고 가장 놀라웠던 건 소재가 인조 스웨이드라는 점이었는데요. 재벌 회장님도 인조 스웨이드를 입는다는 사실이 정말 놀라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도 오늘부터 인조 스웨이드만 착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젠슨 황 회장 이야기인데요. 젠슨 황 하면 떠오르는 게 바로 이 가죽 자켓입니다. 공식 석상에 등장할 때 자주 이 옷을 입고 나와서 많은 화제가 되었죠. 이 자켓은 톰포드라는 브랜드의 가죽 자켓이고요. 가격은 8,990달러, 한화로 약 1,308만원입니다. 젠슨 황 회장의 총 자산이 1,430억 달러, 한화로 약 197억에 달하는데요. 일반인의 재산과 젠슨 황의 재산을 비율로 비교했을 때 젠슨 황 회장이 1,300만원짜리 자켓을 사는 게 일반인이 7원짜리 옷을 사는 거랑 같은 거라며 젠슨 황 회장이 엄청나게 검소하다라는 우스갯소리도 있었죠. 아무튼 본론으로 돌아와서 젠슨 회장이 치킨 회동 때 입은 이 검은색 티셔츠는 버버리사의 스몰 로고 티셔츠입니다. 현재 무신사에서 58만원에 판매 중입니다. 버버리 티셔츠는 흔하디 흔한 거라 찾기 너무 쉬웠는데 가죽 자켓이 문제였습니다. 이번에는 그 자주 입는 악어 가죽 자켓을 안 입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이 가죽 자켓을 어떻게 찾아야 되나 굉장히 막막했는데 일단 카라에 붙어있는 넥 스트랩 디테일 힌트와 자주 입는 자켓이 톰포드니까 일단 톰포드 제품부터 전부 뒤져봤는데요. 그렇게 약 2시간의 서칭 끝에 똑같은 자켓을 찾아낼 수 있었습니다. 젠슨 황이 입고 있는 자켓은 톰포드사의 그레인 레더 블루존 가죽 자켓입니다. 넥 스트랩 디테일과 지퍼의 가죽 디테일, 메인 지퍼 양옆에 스티치 디테일을 비교해보면 동일 자켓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 가죽 자켓이 인터넷에 정보가 아예 없더라고요. 그래서 정확한 가격은 추정이 불가능하고 톰포드 가죽 자켓의 판매가로 유추해보자면 대략 600만원에서 800만원 사이라고 예상해볼 수 있겠네요. 재미있게 보고 계시다면 이쯤에서 좋아요 한 번쯤은 눌러주실 거죠? 다음은 현대자동차 정의선 회장님 이야기인데요. 평소 정장이나 현대자동차 옷만 입은 모습을 보다가 이렇게 사복 입은 모습을 보니까 재벌 회장이지만 굉장히 친근한 느낌이 들기도 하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저는 자동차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국내차 중에서는 현대자동차랑 제네시스를 가장 좋아하는데요. 특히 그 중에서도 저는 제네시스 GV80이랑 아이오닉 5N, 아반떼 N 차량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소나타는 흔히 개나 소나 타는 차라며 무시를 받던 브랜드에서 어느새 전세계 판매 3위라는 브랜드까지 성장한 게 정말 한국인으로서 자랑스럽고, 심지어 람보르기니가 아이오닉 5N을 구매해서 벤치마킹을 할 정도로 기술력도 세계적인 수준인데 이런 것들을 보면 정말 국뽕이 차오르기도 합니다. 앞으로 출시 예정인 제네시스 컨버터블, 쿠페 차량들도 굉장히 기대가 되면서 현대자동차, 제네시스라는 브랜드가 앞으로도 공고히 세계 시장에서 자리를 잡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제가 자동차를 너무 좋아해서 얘기가 너무 길어졌네요. 아무튼 본론으로 돌아와서 치킨회동 때 정의선 회장님은 그레이색 스웨이드 패딩 자켓을 입으셨는데요. 이 제품은 브루넬로 쿠치넬리사의 제품이고요. 현재 한국에선 판매를 안 하는 것 같고 러시아 사이트에선 65,000루블, 한화로 약 116만원에 판매 중입니다. 주머니의 버클 디테일이랑 단추, 안감 색상을 보면 동일 제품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브루넬로 쿠치넬리라는 브랜드는 현재 신세계 인터내셔널에서 전개하고 있는 브랜드로 로로피아나와 비슷하게 캐시미어 원단을 주로 쓰면서 로고 플레이를 거의 하지 않는 브랜드입니다. 요즘 유행하는 올드머니룩의 대표적인 브랜드 중 하나로 꼽히는 브랜드입니다. 진짜 올드머니룩이 여기 있었네요. 오늘은 이렇게 재벌들의 사복 패션에 대해서 좀 알아봤어요. 이분들 옷 정보 찾을 때는 정말 힘들었는데 막상 이렇게 찾고 나니까 뭔가 보람이 느껴지기도 하고 굉장히 재미있었던 컨텐츠 제작이었던 것 같습니다. 조회수도 잘 나오면 좋겠네요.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재미있는 패션 영상 많이 올릴 테니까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